다 된 죽에 코 빠졌다. 거의 다 된 일을 망쳐버리는 주책 없는 행동. 다람쥐 쳇바퀴 돌듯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만 한다. 다섯 손가락 깨물어서 아프지 않은 손가락이 없다. 혈육은 다 귀하고 소중하다. 단김에 쇳불 빼듯 무슨 일을 하려고 생각하자마자 바로 행동에 옮긴다. 단단한 땅에 물이 된다. 헤프게 쓰지 않고 아끼는 사람이 재산을 모으게 된다. 단맛 쓴맛 다 보았다. 세상의 온갖 일을 다 겪었다는 뜻으로 많은 경험을 했음을 의미한다. 달걀로 바위치기. 대항해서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경우. 달리는 말에 채찍질. 기세가 한창 좋을 때 힘을 더 가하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옳고 그름이나 신의를 돌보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 찾는다. 달밤에 삭가 쓰고 나온다. 가뜩이나 미운 것이 더 미운 짓만 한다. 닭 잡아먹고 오리발 내놓기. 옳지 못한 일을 저질러 놓고 엉뚱한 수작으로 속여 넘기려 한다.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듯 애써 하던 일이 실패로 돌아가거나 남보다 뒤떨어져 어찌할 도리가 없다. 대낮에 마른 벼락. 뜻밖의 일로 당한 화. 대들보 썩는 줄 모르고 기왓장 아끼는 격. 크게 손해볼 것은 모르고 당장 돈이 조금 든다고 아끼는 어리석은 행동. 대문 밖이 저승이라. 사람은 언제 죽을지 모른다. 즉, 사람의 목숨은 덧없다. 더운 밥 먹고 식은 소리 한다. 쓸데없이 싱거운 말만 함을 놀림조로 이르는 말. 도마에 오른 고기. 옴짝달싹 못하고 죽을 지경에 빠졌음. 도깨비 감투를 뒤집어쓰다. 똑똑히 알지도 못할 억울한 누명을 뒤집었음.
도둑질도 해본 놈이 한다. 무슨 일이나 해본 사람이 하게 된다. 도랑치고 가재 잡는다. 일의 순서가 바뀌어서 애쓴 보람이 없게 됨. 또는 한 가지 일로 두 가지 이익을 보는 것. 도둑이 재발절이다. 지은 죄가 있으면 자연히 마음이 조마조마해진다. 도토리 키재기. 정도가 고만고만한 사람끼리 서로 다툼. 돈은 있다가도 없어지고 없다가도 생기는 법이라. 재물은 돌고 도는 것이므로 재물을 가지고 상대를 평가하는 것은 어리석다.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잘 아는 일이라도 세심하게 주의를 하라는 말. 동에 번쩍 서에 번쩍. 정처 없이 이곳저곳에 출몰하는 모양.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 조금 주고 그 대가로 몇 곱절이나 많이 받는 경우. 될성부른 나무는 덕잎부터 알아본다. 잘 될 사람은 어려서부터 남달리 장래성이 엿보인다. 두부살에 바늘뼈. 몸이 아주 연약한 사람. 두 손뼉이 맞아야 소리가 난다. 무슨 일이든지 두 편에서 서로 뜻이 맞아야 이루어질 수 있다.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겠다. 음식이 아주 맛있다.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일이 안 되려면 좋지 않은 일만 연거푸 생긴다. 뒤도 안 돌아보고 간다. 아무 미련도 없이 떠난다. 뒤에서 호박씨 깐다. 겉으로는 점잖고 의젓하나 남이 보지 않는 곳에서는 엉뚱한 짓을 하는 경우. 뒤에 난 뿔이 우뚝하다. 어린 사람이 나이 많은 사람보다 더 훌륭하게 된 경우. 뒤웅박 쉬는 것 같다. 일이 되어 가는 모양이 위태위태하다.